안녕하십니까? 개념탑재이정훈 교수입니다. 지금 이재철 목사님, 한국 100주년 기념교회 전 담임 목사님이셨죠. 한국교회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대포를 쏘셨다. 그래서 코로나 정국이 하나님께서 제2의 종교개혁을 명하시면서 한국교회를 향해서 대포를 쐈다. 그 영상이 지금 핫 이슈가 됐는데요. 목사님께서 그 영상을 찍으시면서 앞부분에서 루터가 면죄부 판매, 그러니까 면벌부, 면죄부를 판매하는 그 캐톨릭의 잘못된 활동에 대해서 반박문을 붙이면서 시작된 종교개혁을 탁 던지면서 이제 제2의 종교개혁의 시대다. 그런 말씀을 하세요. 근데 저는 그 취지에 100% 공감합니다. 왜냐하면 저 역시 종교개혁 500주년을 기점으로 지금 우리 한국교회가 제2의 종교개혁의 시대에 돌입했다. 그래서 개혁의 시대다. 이런 얘기를 저도 많이 합니다. 그래서 목사님 말씀의 취지에 100% 공감해요. 근데 왜 비판하면서 오늘 제목이 뭐예요? 이재철 목사님, 면죄부 판매를 중단하십시오. 이렇게 제가 제목을 들고 나왔는데 굉장히 쇼킹하죠. 사실은 이런 쇼킹한 제목을 붙일 수밖에 없어서 목사님께 죄송한 마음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 성도님들께 제대로 된 얘기를 하지 않으면 이거 큰일 나겠다. 이런 위기감이 있습니다. 지금 목사님께서도 요한복음 4장을 언급하시면서 말씀을 하세요. 여러분, 요한복음 4장 24절, 저도 좋아하는 말씀입니다만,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그러니까 결국 수가성 여인을 예수님께서 만나셔서 마침 예수님께 질문을 하죠. 그러니까 이 여인이 사마리아에서 예수님께 질문한 것이 어디서 예배를 드려야 진정한 예배가 됩니까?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만 예배를 드려야 된다라고 하는 그 명제, 거기에 대해서 이 여인이 그러면 사마리아에서는 그리심산에 가서 드리는데 어떡하죠? 그럼 어떤 게 진짜 예배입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는데 예수님의 답변은 뜻밖의, 그래 예루살렘이 답이다 혹은 그리심산에서 계속 드리면 된다가 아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기 답이 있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재철 목사님이 지금 들고 나오신 거, 대포를 쏘셨다. 맞습니다. 저도 코로나를 통해서 우리 한국교회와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고자 하는지에 대해서 깊이 묵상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지금 문제가 뭐냐면 이재철 목사님의 논조를 따라가다 보면 역설적으로 위험에 빠져요. 그러니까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는 어떤 예배인가? 이거를 목사님께서 우리 성도님들께 이 시대에 그걸 가르쳐 주셔야 돼요. 그런데 거꾸로 목사님의 주 논의는 뭐냐면 건물이 우상숭배가 된 한국교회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대포를 쏘셨는데 그게 바로 온라인 예배가 대포다. 또 목사님이 그걸 근거로 드세요. 코로나 상황이 해결돼서 이제 예배당에 출석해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더라도, 이 상황이 완전히 회복이 되더라도 나는 계속해서 온라인 예배를 드리겠다라고 하는 성도들이 압도적으로 많다. 이걸 또 근거로 드시면서 온라인 예배가 이제 새로운 개혁을 여는, 큰 장을 여는 어떤 기회가 된다, 이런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면서 충격을 받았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목사님 얘기를 얼핏 들으면 그럴듯하게 들리지만 이게 결국은 뭘 벗어나지 못하냐면 온라인이냐 예배당이냐, 결국 그리심산이냐 예루살렘이냐, 이 얘기의 다른 버전일 뿐인 거예요. 다시 말해서 목사님께서 놓치고 계신 게 뭡니까? 어떤 예배가 진정으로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이냐, 이걸 가르쳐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회심하고 지금까지 교회 일원이 된 뒤로 아무도 가르쳐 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PLI를 통해서 내가 알려줄게 이러면서 가르치고 있는 내용들도요, 주로 제가 독학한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세계적인 신학자들이 쓴 글이나 발표한 글들, 저서들, 이런 것들을 읽을 수 있는, 제가 대학 교수니까 외국어를 할 줄 알고, 그러니까 그걸 읽을 수 있고 독학할 수 있는 사람은 스스로 공부해서 체득하겠지만 일반 성도님들이 그걸 어떻게 압니까? 그러니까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는 교회, 그게 문제인 거예요, 사실. 그러니까 지금 개혁의 시대라는 것은, 종교개혁을 해야 된다는 것은 바로 본질을 회복한다는 것이죠. 그럼 말씀대로 성경의 권위가 회복되고, 그러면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어떤 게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냐? 이걸 가르쳐 주셔야 될 분이 온라인 예배가 답이다, 이렇게 나오면, 그래서 제가 그럽니다. 이게 일종의 면죄부다.
왜냐하면 지금 보세요. 코로나 상황이 회복돼도 나는 출석하지 않고 집에서 온라인 예배 드릴 겁니다 라고 하는 성도님들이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리고 싶어서 온라인 예배를 고집하시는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주일날 느긋하게 늦잠 자고 일어나서 파자마 바람에 커피 내려가지고 그거 한 손에 들고 노트북만 키면 예배 드릴 수 있는 그 예배를 탐닉하겠다라고 하는 겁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온라인 예배를 드리면서도 찜찜하시는 분들 많았을 거예요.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그렇게 생각하겠죠. 아, 편하니까 좋다. 근데 이렇게 예배 드려도 되나? 이런 마음에 뭔가 설명하기 힘든 어려움이 있었을 겁니다. 근데 그런 부담감을 이재철 목사님 영상 하나로 완전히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이게 면죄부죠. 일종의 해방이다. 이게 복음입니까? 저는 그걸 묻고 싶어요. 그러니까 목사님께서 이런 거를 의도하지 않으셨다 하더라도 원로시고 또 나름 존경받으셨던 목사님께서 은퇴하신 뒤에 이런 말씀을 하시면 한국교회 성도들에게 좋은 영향을 끼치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 현상이 이재철 목사님 한 분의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목사님 말씀하신 거 맞습니다. 건물이 우상이 돼서는 안 되겠죠. 그런데 여기엔 또 어떤 정치적인 의도가 깔려있다. 저는 또 그렇게 읽혀요. 왜냐하면 건물을 건축한 분들을 적으로 돌리고 그런 활동을 하셨던 분들이 잘못됐다라고 비판하고 싶으신 겁니까? 그게 목사님 의도가 아니더라도 지금 그렇게 돼요. 목사님이 시무하셨던 100주년 기념교회도 건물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 건물을 대포로 무너뜨리시겠습니까? 건물이 있는 게 문제가 아니라 건축을 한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 건축물을 우상으로 삼기 때문에 문제 아닙니까? 존 녹스가 종교개혁을 할 당시에도 녹스가 섰던 그 교회는 개혁 전에는 캐톨릭 미사를 드리던 장소예요. 제가 오늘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온라인은 새로운 장소일 뿐입니다. 온라인이냐 예배당이냐의 문제가 장소의 문제라면 목사님이 또 장소에 집착하는 걸 던지신 거예요. 그리고 예배당조차 가기 싫은 게으른 성도들에게 면죄부를 판매하신 겁니다. 결국 목사님이 던진 이 잘못된 메시지는 한국 성도들에게 게으르고 나태해서 잘 다려진 각 잡힌 셔츠를 입고 아침에 경건한 마음으로 교회에 가는 수고조차도 하기 싫은, 그러니까 결국은 뭡니까? 대중이 듣기 좋은 그런 메시지를 전하심으로써 많은 분들이 기분이 좋겠죠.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께 영광이 될 것이냐, 그리고 한국 교회가 개혁하는데 도움이 될 것이냐, 저는 그 본질적인 문제를 묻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이제 온라인이냐 아니냐, 그리심산이냐 예루살렘이냐의 새로운 버전의 잘못된 논쟁에 빠져들 것이 아니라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진정한 예배를 어떻게 회복할 것이냐. 그래서 저는 그걸 생각해요. 뭐냐면, 자, 이것은 아주 기본적으로 제임스 화이트 교수가 기독교 예배학 개론, 그러니까 아주 깊이 있는 논의도 아니고 개론 수준에서 예배학을 얘기할 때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 기독교 예배의 궁극적인 목적은 뭡니까? 하나님과의 연합입니다. 우리는 종교 행위를 함으로써 하나님에게까지 들려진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연합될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함이 아니라면 설교든 성례전이든 거룩한 집회든 교회의 외형적인 체제의 목적은 무엇이겠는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게 누구의 얘기입니까? 바로 제가 좋아하는 칼빈이 하신 얘기인데요. 우리 성도님들 한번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임재를 보여주시기 위해 결코 지루하지 않은 몇 가지 예식을 주셨다. 그러니까 결국은 칼빈이 여기서 하는 얘기는 하나님과의 연합을 목적으로 하는 우리의 뭔가 형식적인 행위, 그게 예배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연합이 제일 중요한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과 연합하는 예배가 바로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겠죠. 그리고 루터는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사랑하는 주님께서 그분의 거룩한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직접 말씀하시고 우리는 그에 대한 응답으로 기도와 찬송으로 그분에게 말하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대화, 하나님이 직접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이미 말씀하셨고 우리가 그분의 말씀에 대한 응답으로서 기도와 찬송으로 그분께 말하는 것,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다. 이렇게 예배에 대해서 루터가 설명하고 있어요. 예배와 신학의 상관성에 대해서 제가 논문을 하나 들고 왔는데 두 가지 용어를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Lex orandi와 lex credendi입니다. Lex orandi라는 얘기는 기도하는 법을 얘기해요. Lex가 법이죠. Lex credendi는 믿음의 법입니다. 그런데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고 그거 생각해 보세요. 대부분의 기도의 내용은 신앙 고백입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하나님의 사랑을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조나단 에드워즈가 얘기한 것처럼 신앙과 정서에서 얘기한 것처럼 우리 정서가 막 고양돼요. 하나님 너무 사랑합니다. 이걸 어떻게 표현할 길이 없어요. 그래서 시로 쓰면 다윗이 시편 쓴 것처럼 시가 되는 것이고 그걸 교회에 나와서 우리의 기도로 표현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고 기도하는 것도 어떤 일정한 형식이나 틀이 없으면 엉망진창이 되고 말아요. 그러니까 반드시 어떤 형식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Lex credendi를 lex orandi가 닮겠죠. 그리고 반대로 적절한 형식은 이 credendi, 우리의 믿음의 정서가 고양되는데 또 도움이 됩니다. 이게 순환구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정서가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과 더 연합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이런 것들이 형식으로 표현되고 그 형식이 또 변화되기도 하고 그 형식 덕분에 우리의 정서가 또 고양되기도 하고 또 바른 길로 인도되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순환구조를 갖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온라인이라는 수단 하나가 이 모든 것을 담아낼 수 있습니까? 저는 지금 온라인이냐 예배당 예배냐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과연 영과 진리로 예배하고 있느냐, 그리고 이 시대에 어떻게 하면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겠느냐, 그걸 다루자는 거예요. 전 세계적으로 기독교가 위축되고 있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지만 사실 이 그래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연도가 최근이죠. 미국에서는 오히려 성경의 권위를 지키자, 본질을 회복하자라고 하는 복음주의 성도들은 지속적으로 가파르게 늘진 않지만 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뭘 의미합니까? 오히려 말씀 중심의 성경의 권위가 회복되는, 또 그걸 지키고자 하는 그리스도인들은 오히려 점진적으로 늘어나고 있다. 기독교가 전체적으로 위축된다고는 하지만 그 위축되는 기독교의 특징은 뭐가 있을까요? 세상과 타협하고 자유주의 신학에 물들고 하는 교회들은 무너지는 거죠. 이건 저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자연스러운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한국 교회는 어떻게 될까요? 심지어는 제가 영국 교회가 무너졌다는 얘기를 하지만 micro church는 지금 무너진 영국 교회에서도 새로운 현상으로 나타나고 있어요. Micro church는 작은 단위의 모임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직장에서 대여섯 명이 모여서 함께 예배를 드려요. 그리고 이 micro church를 이끄는 많은 리더들은 목사님도 계시지만 평신도들이 많습니다. 이런 흐름들, 이런 것들이 죽어있는 영국 교회를 다시 살아나게 하거든요. 5명이 드리면 예배가 아닌가요? 그 5명은 어디에 모입니까? 그것이 자기 회사의 구내식당이든 아니면 소란스러운 카페의 한 테이블이든 저는 영과 진리로 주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다면, 심지어는 정부가 박해를 하는 곳에서조차도 예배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끝으로 바울 사도가 고린도전서를 통해서 전한 말씀을 한번 묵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세례와 성찬은 중요하지만 둘 다 복음에 대한 개인적인 믿음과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살아가는 일에 비해서는 부차적이다. 그러니까 이거는 ESV 성경에서 고린도전서를 해설할 때 등장하는 정리된 내용인데요.
1장 14절에서 17절, 10장 1절에서 5절, 11장 17절에서 34절에 등장한 내용을 요약한 얘기입니다. 저는 이게 참 은혜가 되는데요. 뭐냐면 우리가 삶으로 드리는 예배, 그러니까 세례와 성찬식을 아무리 아름답고 거창하게 그 성례를 드려도, 예전에 맞게 드려도 사실 삶으로 우리가 주님과 연합하지 못하면 의미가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결국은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의 본질이라는 것이 고린도전서에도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는 그것을 놓친다면 그것이 온라인이든 출석 예배든 의미가 없겠죠. 건물이 우상이 된 시대. 저도 동감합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온라인 예배가 대안일 수는 없습니다. 어떠한 형태, 어떠한 모임이라도 예배가 무엇인지, 예배 본질이 말씀대로 회복되는 것이 우리가 가야 될 개혁의 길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